먼저 안내 리플릿입니다. 남현교회 가정예배 시간은 오후 여덟 시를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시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예배 순서도 가이드는 드리지만 얼마든지 우리 가정에 알맞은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정예배 찬양은 부서별 큐알코드를 참고하세요. 찬양의 내용은 각 부서 교역자가 주기적으로 교체해드립니다. 리플릿 뒷면에는 가정예배 진행을 위한 도움 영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배 카드 설명입니다. 카드는 Welcome, Worship, Word, Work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웰컴입니다. 삶을 간단히 나누고 축복하는 순서입니다. 혼자 진행하는 경우 일기나 감사 제목을 적어도 좋습니다. 둘째, Worship입니다. 찬양을 부르거나 감사 제목을 고백합니다.
세 번째, 워드. 주일 예배 때 들은 설교 말씀을 기억하며 깨달은 점을 나눕니다. 네 번째, 워크. 나눔의 결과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다짐을 나눕니다. 다섯째, 프레이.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캘린더 뒷면은 가정예배 시간임을 알리는 용도로 사용해 주세요. 지금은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정예배가 끝난 후에는 캘린더에 꼭 체크해 주세요.
가정 예배를 드린 후에는 예배 사진을 찍어 남현교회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십이 주 모두 올려주신 가정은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남현교회 우리 가정예배 시즌 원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정예배 카드 구성품과 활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카드 설명과 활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설명입니다. 다섯 색상의 카드가 있습니다. 주황색 카드는 환영 카드입니다. 가족들 서로를 돌아보며 마음을 열어요. 적극적으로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보라색 카드는 예배 카드입니다. 자녀가 어리다면 리플릿에 있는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자녀와 함께 찬양하는 순서로 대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찬송가를 함께 불러도 좋습니다. 올리브색 카드는 말씀 카드입니다. 자녀가 어리다면 각 부서 주보를 이용하여 예배 때 들은 성경 말씀을 읽고 생각하는 것으로 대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파란색 카드는 적용 카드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할 적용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하얀색 카드는 예배 순서를 도와주는 카드입니다.
이제 활용법을 보겠습니다. 예배 순서에 따라 카드들을 이와 같이 테이블에 배치합니다. 자유롭게 우리 가정에 맞는 예배 순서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순서에 따라 카드를 뒤집으며 읽고 행동합니다. 리플릿을 열면 연령대에 맞는 찬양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찬양을 불러보아요. 다음은 대표 기도입니다. 가족 중 한 명이 대표로 기도를 해주세요. 기도가 어려우시다면 뒷면에 기도를 읽어도 좋습니다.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함께 읽고 생각을 나눠보세요. 적용카드에 적힌 내용을 한 주간 수행해 볼까요? 집안일을 서로 분담해 봅시다. 끝으로 축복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기도가 어려우면 역시 뒷면의 기도문을 읽어도 좋습니다. 이로써 가정예배 카드와 활용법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